안녕하세요. 서호노인복지관 생명숲 백세 힐링센터 비대면 음악교실 칼림바 강사 김영희입니다. 예, 칼림바 수업 시작한 지가 예, 첫 수업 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구월이 되었네요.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서 화음을 넣어서 연주를 할 텐데요. 한 손으로 세 개의 화음을 연주하는 걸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칼림바 코드표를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. 연주곡 하시기 전에 예, 기본적으로 예, 세 개 음 연주되는 걸 미리 설명을 조금 드릴게요. 제가 그동안 코드라는 말을 여러 번 썼는데요. 여기 보시면 자, C 코드 도미솔이라고 되어 있죠. 예, C음 하나는 도를 뜻하지만 코드가 될 때는요, 이렇게 세 개의 구성음을 가지게 됩니다. 코드는 곧 화음을 뜻한다고 했죠. 예, 근데 어려워하실 게 없는 게 칼림바의 구조가 차례대로 두 개든 세 개든 연주를 하게 되면 모두 다 어울리는 안정된 연주가 되기 때문에 그냥 연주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선택적으로 연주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나란히 있는 건반을 두 개 또는 세 개를 연주를 하면 무조건 다 어울리고 안정적이고 듣기가 편안한 그런 연주가 되거든요. C를 보시면 오른쪽 방향으로 도미솔 세 개를 연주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는요, 미솔 시, 이 또 세 개도요. 예, 연속 세 개를 다 한꺼번에 연주하면 다 아주 편안한 연주가 됩니다. 예, 그리고 왼쪽 방향으로 보시면 레파라 왼손으로 예, 이 음 세 개를 연주를 하게 되면 예, D 마이너 코드가 되고요. 그 아래 F 코드 바라도 바라도 요 세 개를 연주를 하시게 됩니다. 자, 그 아래에 보시면 네 개의 코드가 더 나오는데요. 예, G 코드 솔시레 오른쪽 방향이죠. 근데 G 코드 솔시레에 숫자가 하나 붙였죠. 지 세븐 같은 경우에는 음이 하나 더 추가가 됩니다. G 코드에서는 솔이 예, 주음이 되는데 이 음에서 일곱 번째 음, seven 코드 파가 되는데요. 예, 그 음이 하나 더 추가돼서 지 세븐 코드가 됩니다. 다음 A 마이너 코드라고 나와 있고요. 라도미, B diminish 코드 나와 있고요. 시레파. 예, 네, 여기에서 그냥 단순히 영어만 A, B, C, D 이렇게 나와 있으면 어떻게 또 코드가 이렇구나 해서 외우실 텐데 이렇게 마이너 코드가 있고요. 어, 또 어때요? 여기 diminish도 있고 seven 코드도 있죠. 근데 이렇게 어려운 것까지는 너무 그냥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앞에 있는 대문자 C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코드에서 C, D, E, F, G, A, B 요렇게만 보시고 뒤에 붙어 있는 거는 굳이 고민 안 하셔도 칼림바에 있는 음을 그냥 연결해서 있는 건반을 연주하시면은 자연스럽게 연주가 그대로 되기 때문에 예, 그거 너무 어려운 거는 예, 그냥 편안하게 연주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도를 중심으로 해서 맨 끝음, 오른쪽 왼쪽 맨 끝음까지 음 세 개씩 연주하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음 세 개를 연주하려면 오른손 같은 경우에는 도, 미, 솔 중에서 솔 음을 연주를 하는데 어, 두 개를 간신히 했는데 세 개까지 하려고 하니 좀 부담스럽죠. 예, 처음 거에서부터 이렇게 손톱 끝으로 너무 이렇게 가려고 하면 좀 불안정해요. 보기에도 그렇고. 예, 마지막 음 솔음이 끝음이고요. 세 개를 이렇게 쓸어서 화음을 연주하실 때는 조금 위에 올라갑니다. 다시 한번. 다음 미에서부터 시작해서 시에서 끝이 나죠. 그럼 시를 향해서 세 개의 음을 쓸어주고요. 자, 레를 끝음으로 해서 세 개의 솔, 시, 레를 연주하면은요. 솔은 건반 조금 위에 올라온 상태에서 예. 그리고 지금 확인하셨는지 모르지만 악기를 잡고 있는 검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옆면에 고정을 시켰죠. 여기 이렇게 악기를 잡고 있다가 화음을 연주하실 때는 좀 이렇게 떼주시는 게 더 편하게 연주하실 수 있습니다. 좀 떼주시고, 자, 그 다음 시, 레, 파 세 개를 또 연주해 볼까요? 파음이 끝음이 되도록 시를 좀 올라와서 네, 그 다음 레파라, 파라도, 라도미. 네, 끝음은 아무래도 울림이 좀 덜하죠. 감안하시고요. 다음 왼쪽 음 세 개씩 연주해 보도록 할게요. 라음이 끝이 되도록 레파라 조금 올라가서 그 다음 도가 끝음이 되도록 파에서부터 파라 도면 도를 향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썰어줍니다. 라도미 미음이 끝음이 되고요. 도미솔 미솔 시 솔시레. 네, 도미솔 C 코드고요. 레파라 D 마이너 코드고요. 미솔 C E 마이너 코드, 파라도 F 코드, 솔시레 G 코드, 라도미 A 마이너 코드, 시레파. 시레파는 뭐예요? 예, B 코드, B diminish 코드죠. 예, 자, 앞에 있는 대문자, 예, 그거 코드만 기억하셔서 연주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한 손으로 세 개의 화음 연주하시는 걸 배워보셨는데요. 예, 두 개를 연주할 때와 또 다르게 예, 세 개를 하시면서 어, 더 풍성하고 예, 울림이 좋은 칼림바 연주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